안녕하세요. 김어준입니다. 국민권익위가 이재명 전 대표에게 지난 1월 피습 당시 이용한 119 헬기 이송에 공직자 부패가 있었는지 조사하겠다고 나섰습니다. 제1야당 대표가 총선 직전에 목에 칼이 찔려서 목숨이 경각에 달렸는데 119 헬기를 탄 게 공직자의 부패 아니냐며 7개월이 지난 지금 권익위가 나서야 할 사안이 됩니까? 김건희 디올백 물타기하고 전당대회 중인 제1야당 차기 대권 주자를 어떻게든 꼬투리 잡으려는 목적 아닙니까? 아니에요? 디올백을 대통령 기록물이라며 종결 처리한 권익위가 잘도 아니겠다. 김어준 생각이었습니다. 자, 국민권익위는 공직자 부패를 다루는 곳인데 지금 이재명 대표 조사하겠다고 나섰죠?
네, 권익위가 이재명 전 대표의 119 헬기 이송과 관련해 조사가 필요하다며 통보한 것에 대해 천준호 의원은 어제 이 사실을 공개하고 김건희 여사 명품백 수수 의혹을 부실 종결 처리한 권익위가 국면 전환용 정치 행위를 하는 것이라고 비판을 했습니다.
자, 바로 이어서 천준호 당시 당대표 비서실장 저희가 전화 연결을 할 텐데 지금 국민권익위는 공직자 부패를 최종적으로 다루는 국가기관이란 말이죠. 그런데 총선 직전에 지난 1월이니까 제1야당의 대표이자 그리고 가장 유력한 대선 주자 이재명 당시 대표가 목에 칼이 찔렸어요. 몇 밀리만 비껴갔어도 사망했다는 정도의 중상을 입었는데 112 헬기로 부산에서 서울로 전원을 한 게 이게 공직자의 부패일 수도 있다고. 그래서 7개월이 지난 지금 조사를 해야겠다고 나선 겁니다. 이게 이재명 흠집 내기 아니고서야 이럴 수가 있느냐. 제가 지난 1월 달에도 이 사건 발생했을 때도 여러 차례 얘기했지만 119 헬기는 하나의 의료기관이 다른 의료기관으로 긴급 환자 이송 요청을 하면 그냥 뜨는 거예요. 그 사람이 일반인이든 장관이든 당대표이든 대권주자이든 아무 상관이 없어요. 그냥 뜨는 거예요. 그 요건을 충족하면. 그러면 그 요건이 뭔지 확인하면 되는데 부산대 서울대 사이에 그러면 서로 전원 요청이 있었느냐. 이거는 언론에 보도가 됐어요. 부산대 외상센터장이 서울대 응급센터 당직 교수 그리고 외상센터 교수 통화해서 이송을 결정했다.
이거 확인이 됐죠. 첫 번째 요건. 두 번째, 그럼 응급이었냐? 서울대, 부산대 모두 응급수술을 필요한 상황으로 판단했다. 이것도 보도가 됐어요. 그럼 이야기 끝난 거예요. 이 요건이 되면 그냥 일반인이든 누구든 119 헬기가 뜨는 거예요. 우리가 119 헬기를 탄 일반인들 얼마나 많이 봤습니까? 요건이 되면 뜨는 거란 말이죠. 이걸 왜 조사해요, 근데? 지금 국민의힘 전당대회가 굉장히 시끄럽고, 그리고 디올백을 다 털어줬고, 그리고 민주당에서 전당대회가 있고, 이런 상황에서 하나의 기획으로 등장하는 거 아닌가 이게? 이런 의심을 하지 않을 수가 없는 거죠. 예. 나라가 엉망진창이에요. 자기들이 가진 힘은 오로지 정적 제거에 올인을 하고 나라를 운영할 자격이 없어요.